가봅시다. 여기 내가 처음에 왔을 때 소리 안 났거든? 여기는 차임벨 소리가 났는데 그때 와, 우와, 거미 봐라, 거미줄. 그냥 지나갔으면 나 또 거미줄에 다 걸렸다 이거. 미안하다. 내가 거미줄 좀 치우자. 안 그러면 내가 다 또 몸에 또 다 안고 가야 된다, 거미줄을. 이 차임벨이 있나? 자, 어쨌든 가봅시다. 얘가 입구인데. 이거 뭐 소리 안 나. 소리가 안 나. 이거 봐. 안 나잖아. 그래? 소리 안 나죠? 기억해놔? 기억해놔요? 존나 신기하네. 뭐지? 아, 이건 그때 있었던 부적 같은 거 그때 있고. 이문 맞아. 이제 배터리 다 됐나 보지 그러면. 자, 지역이랑 지역, 위치 공개는 불가합니다. 그거는 물어보셔도 불가합니다. 뭐 혹시라도 아시는 분이 있으시면 그냥 재밌게 시청하시면 될 것 같아요. 계십니까? 그때도 여기 소리 났거든. 근데 이 웃긴 게 모텔이야. 그러니까 내가 보기엔 모텔로 가장을 해서 그런 퇴폐 업소를 했던 것 같아요. 퇴폐 업소를. 계세요? 계세요? 그쵸, 꼭 술집 같은 느낌 들지. 나도 여기가 처음에 그렇게 폐 모텔로 알고 왔는데 폐 모텔이 아니고요. 여기서 실제로 살인사건이 났었던 장소입니다. 살인사건. 뭐 크게 바뀐 거는 없겠지. 그때랑 뭐 크게 달라진 거는 이게 뭐냐. 차용증 200만원. 이건 200만원짜리 차용증. 이것도 200만원 차용증. 이것도 200만원 차용증.
여기 뭐 성금 땡겨주고 막 그랬나 본데? 이름이 다 틀리네? 300만원, 아, 400만원, 200만원, 300만원. 성금 땡겨주고 그랬나 봐, 성금. 그런 거 있잖아요. 그 유흥업소 중이나 뭐 이런 데 보면 그 언니들한테 성금 땡겨주고, 성금 땡겨주고 했던 그런 거 같아. 계세요? 여기 있잖아. 마사지. 마사지. 마이킹, 맞아, 마이킹. 잘하시네. 누가 근데 뭘 또 태운 거 같지? 뭘 태운 거지? 어? 이거 저건데? 어? 이거는 저 명주실인데? 이거 명주실이에요, 이거. 그리고 뭘 태웠어. 태우고 물로 끈 거야, 물로. 뭐지? 그때 없었는데? 그때 못 봤는데, 나 저거? 여기 보면 모텔이라고 써있잖아, 모텔. 계십니까? 혹시 여기 지금 계시면 잠깐 저랑 얘기 좀 가능할까요? 자, 우선 제가 찾는 건 여자입니다. 제가 지금 찾고 있는 건 여자고, 현재 여기 안에서 지금 보이는 망자 남자 둘은 보여요. 남자 둘은 지금 오늘 여기 들어와서 지금 봤고요. 남자 둘 말고 제가 지금 찾고 있는 건 여자 망자. 여자 망자입니다. 아까 여기 들어와서 남자 망자가 둘은 봤어요. 남자 망자 둘은 봤고. 계세요? 계세요?
소리. 어디야? 방금 소리. 저기요. 남 망한 모텔 들어가서 잘하는 짓이야. 너도 지금 이 시간에 이거 보는 짓은 잘하는 시간이, 잘하는 짓이니? 어? 그럼 넌 왜 보고 있어? 보지 마, 그러면. 그럼 되잖아. 간단하잖아. 그지? 그래. 반응해달라고 얘기하는 것 같아서 해준 거야. 하, 잠깐만. 뒤쪽에 문 하나? 아, 이거? 열려요. 여긴가? 잠깐만요. 유일하게 비닐이 여기만 씌워져 있거든? 이거 봐. 비닐이 있어요, 여기에. 이거 뭐 태운 자국인데, 이거는? 아, 이거 뭐 부적 태웠구나. 부적이네. 부적. 하나, 둘, 두 장? 두 장 정도 부적 태웠네, 두 장. 부적은 두 장. 암만 봐도 여기가 아닌데. 없는데, 느낌이 아예. 여기.
여기 느낌이 안 나. 누가 죽었다는 그런 박쥐는 죽어있다. 박쥐. 야, 이거 박쥐다. 박쥐, 박쥐. 잠깐만요. 여기 누구 있죠? 그치? 누구야? 누구야? 누구니? 여기 누구 있죠? 그치? 누구야? 누구야? 그치, 남자네, 이거는. 남자네, 남자. 아, 이건 남자. 아까 봤던 남자 같아요, 이거는. 어디로 빠졌네? 어디로 빠졌어. 저기요. 혹시 여기 지금 여자분 계세요? 네? 혹시 여자분 계시나요? 소리. 뭐야? 소리. 소리. 잠깐. 소리. 소리, 소리, 소리. 뭐야? 소리. 소리 들었어요?
어? 뭔 소리야? 유리? 유리, 유리? 유리 소리. 잠깐만. 유리 소리, 유리, 유리, 잠깐만. 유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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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유리. 병 소리, 병 소리. 병 어디 있었냐, 아까. 병, 병. 병 어디 있었지? 병 있었나? 병, 병, 아까 병 있었던 것 같은데? 병 굴러가는 소리. 잠깐만. 병 굴러가는 소리. 야, 이거 만진 자국이 없는데? 다 먼지인데, 그대로? 오, 씨, 소리다. 와, 잠깐만. 아니야, 이 소리 맞아. 이 소리다. 이 소리야, 이 소리, 이 소리. 확실해. 이 소리. 누구 있어요? 누구 있어요? 누구세요? 네?
누구세요? 오! 뭐야, 씨. 뭐야? 야, 아무리 사람이 했다 그래도 봐봐. 뒤에 나 지금 바로 뛰어왔거든? 없어. 야, 내가 알바를 만약에 썼다 그래도 봐봐. 누구십니까? 네? 누구십니까? 누구세요? 주머니에 종 달아놓은 거 아니냐고요? 어디에? 안 나잖아요. 안 나잖아. 뭐가 나야지. 저기요? 저기요? 우와! 잠깐만. 뭐야, 씨. 진짜로. 아.
저기요. 도대체 누구십니까? 네? 누구세요? 오! 어! 아, 내가 발로 한번 찼는데 똑같이 발로 찬 소리 또 나잖아. 그리고 또 나고 소리가. 어우, 씨, 겠다. 나가자. 와. 이런 게 아니었다니까. 나갑시다. 다 봤어, 나 지금. 할 거 다 했고, 다 봤어요. 갑시다. 와. 갑시다, 갑시다. 아, 뭐야. 우와, 씨. 야, 진짜 장난 아니야. 잠깐만. 우와, 뭐야. 우와. 씨, 못해, 우리 또 못해, 못해. 씨. 우선 나갈게. 아, 우선 나간다, 나간다. 됐어, 됐어, 됐어. 그만, 그만 보자. 나갈게요. 에레이, 씨. 여기, 와, 씨, 돌았나, 씨. 들어갈 때 소리 안 나고 왜 나가려고 하니까 소리 나고 지랄이야. 아, 에라이, 씨. 아, 진짜, 씨.